사람의 말에는 영적인 힘이 있어요. 우리의 걱정과 근심조차 끊어내는 힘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건데, 왜 걱정하는가? 어찌하여 무서워하는가? 이 소리가 끝이 아니에요. 그분은 우리에게 마음의 시선을 바꾸라고 해요. 그분에게 시선을 두라고 해요. 염려하지 마라. 다 아뢰라. 하나님께 맡기라. 이게 우리의 특권이거든요. 나와 비교할 수 없는 분, 내가 헤아릴 수 없는 힘을 지닌 분이 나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께 내 마음을 맡길 수 있는 특권이 저와 여러분들에겐 있어요. 우리는 그런 자격이 있는 이들이에요. 물론 털어놨다고 해서 아뢰한다고 해서 문제가 마치 수학 문제처럼 뚝딱 금방 풀리는 거 아니라는 걸 다 알아요. 우리에게는 이런 기도 간구만 있는 게 아니죠. 자신의 마음, 우리 존재를 리셋, 재설정하는 시간도 있어요. 자녀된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바라보는 시간이에요. 예배가 그런 시간이 예배가. 이 예배 때 우리의 존재를 드리며 우리 안에 있는 염려와 불만이 누그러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믿음까지 생겨나는 거예요. 어떤 믿음? 하나님이 자녀인 나를 선하게 이끌어 가신다. 이 확신이 생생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왜 걱정합니까? 우리가 왜 염려합니까? 우리가 왜 불평합니까? 이게 우리의 특권이에요. 구원받은 우리의 특권이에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지경에서도 우리가 보려고 한다면 보여요. 자녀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우리가 보려고 하면 보여요. 우리가 자녀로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우리가 해야 할 건 감사예요. 감사. 부족한데 우리 시선을 두지 말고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신 데 대해 감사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루신 일을 먼저 생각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잘 될 거예요. 물론 우리 인생에 가혹한 일이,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잘 될 거예요. 왜요? 우리에게는 선하신 아버지가 있기에, 선하신 분, 좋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자녀를 예수의 생명만큼 생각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새 생명으로, 하나의 작품으로 지어두신 거예요. 근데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구원을 잊지 않을 때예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라는 것을 상기할 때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할 때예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에 감사할 때, 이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선한 작품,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 지어진 하나님의 선한 걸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선하심의 증거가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축원합니다.